실제 케이스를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해보죠. 실은 이 앞니 임플란트에 대해서 앞니 임플란트는 절대 해서 안 된다, 앞니는 무조건 브릿지를 해야 된다, 앞니 임플란트는 무조건 안 예쁘다, 그런 영상들이 유튜브 상에서도 굉장히 많아요. 뭐 검색해 보시면 앞니는 절대 임플란트 하면 안 된다, 앞니는 뭐 무조건 브릿지 해야 된다, 막 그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그것도 케바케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떤 케이스는 정말 임플란트를 하면 비심미적인 결과가 나오지만 어떤 임플란트는 정말 내추럴하게 내 치아처럼 비슷한 모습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이제 앞니 케이스에서 발치 즉시 임플란트가 굉장히 중요해요. 전 어떻게 보면 이 앞니에 대해서, 심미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내가 임플란트를 심어서 완성을 해드렸는데 환자분이 만족을 못하면 저도 만족스럽지가 않거든요. 제가 비용을 받고 임플란트를 해드렸지만 앞니 같은 경우에는 튼튼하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튼튼하기만 하면 되는데 앞니는 튼튼하기도 해야 되지만 예쁘기도 해야 된단 말이에요. 티가 안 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임플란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앞니에서 보통 보면은 치아의 모양도 중요하지만 실제 많이 심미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이 잇몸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잇몸 라인이 이렇게 여기가 이제 papilla 부분이 이렇게 뾰족하게 이제 올라와 있는데 이 잇몸을 어떻게 보존하느냐가, 어떻게 만들어 주느냐가 앞니 임플란트의 굉장히 중요한 핵심인 것 같습니다. 앞니는 임플란트 하시려면 정말 정말 어려운 케이스 아닌 이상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무조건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이제 어렸을 때 크라운을 씌워가지고 잘 쓰시다가 이게 부러져 버렸어요. 얼마나 황당해요. 이제 사람들 만나야 되는데 다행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마스크를 많이 쓰고 다녔는데 지금 마스크까지 이제 해제가 됐으니까 이런 상황이 본인에게 닥쳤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이 치아에 대해서 불안함이 갖기 싫다. 나는 이 치아를 임플란트를 해야 된다. 근데 어떤 데서는 앞니 임플란트 안 예쁘다고 하는데 좀 예쁘게 좀 해달라고 이제 오셨어요. 그리고 앞니 없이 생활을 할 수가 없다. 임플란트하고 바로 앞니를 임시치아를 어떻게 예쁘게 해달라라고 이제 오셨는데 제가 이제 앞니에 임플란트를 하기 전에 이렇게 디자인을 해봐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환경이 너무 좋았어요. 환경이 좋다는 이야기는 뼈가 좋은 거죠. 치아가 이렇게 부러진 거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는 잇몸병이 없는 상태로 뼈가 온전하게 있는 거고, 부러지자마자 오셨기 때문에 이쪽 옆에 잇몸도 거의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었던 거거든요. 임플란트를 할 때는 앞니는 본래 본인 치아 여기에 축보다 좀 입천장으로 갖고 들어가요. 여기 위 CT에서도 보시면, 크로스 섹션에서도 보시면 원래 본래의 치아보다 항상 입천장 쪽 뼈를 이용해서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려고 하거든요. 입천장으로 이렇게 심게 되면, 그리고 앞에 본인의 뼈보다 깊은 위치에, 그리고 입천장 쪽에 심게 되면 입술이 있는 이 바깥쪽에 굉장히 두꺼운 본인의 뼈와, 그러니까 뼈 이식을 물론 해줘야 되죠. 그러니까 뼈 이식을 하면서 이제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이쪽에 굉장히 두꺼운 본인의 뼈가 얻어져요. 그렇게 되면은 잇몸이 살짝 꺼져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이 임플란트가 비쳐 보일 일은 없는 거죠. 이렇게 이제 입천장 쪽으로 갖고 들어가는 게 훨씬 유리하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 중요한 건 이거를 발치를 할 때 이 바깥쪽에 굉장히 얇게 남아있는 이 바깥쪽 뼈가 부러지면 안 돼요. 이거를 힘을 너무 세게 줘서 이제 같이 이 뼈가 부러져서 나와버리면 당연히 임플란트의 심미적인 결과는 정말 엉뚱한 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뼈를 굉장히 보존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남아있는 뼈를 이용해서 임플란트의 고정력이 보통 이제 30N 이상의 힘이 얻어진다 그러면 저는 바로 여기 임플란트에 연결을 해서 임시치아를 달아드려요, 당일에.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여기 임플란트 심고 바로 임시치아 달고 가셨어요. 여기에 이제 실밥 꿰맨 자국은 한 바늘 있죠, 당연히. 근데 그렇게 많이 아프지도 않으시고 하루 정도 좀 아프시고 붓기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냥 쉽게 임플란트를 하고 그때부터 이제 기다렸다가 본 떠가지고 완성을 하면 돼요. 자, 치료 전에 이랬던 분이 치료 후에 이렇게 완성이 됐거든요. 이거 아마 환자분 말고 이제 다른 분한테 어떤 게 임플란트고 어떤 게 크라운이고 어떤 게 치아인지 골라보라 그러면 아마 제 생각에는 잘 못 고를 것 같아요. 앞니 임플란트의 핵심은 여기 치아의 모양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색깔도 자연스럽게 하는 게 중요하지만 이 잇몸 레벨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앞니는 뽑자마자 고정력만 잘 나오면 임시치아를 바로 달아서 수술 당일에 머리 부분을 달고 가기 때문에 치아가 없이 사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래서 아, 앞니 없이 어떻게 살지? 라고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